시작!
그 앞에 보이는 섬도 수목원 부지예요. 그리고 물이 빠지면은 물길이 열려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, 예전에는 사람이 살았던 집도 있고, 지금은 저것은 상록 활엽수림 복원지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바닷가고 <laughs> 해안가라 가지고 개화나 이런 게 내륙보다 조금 늦어요. 한 2주 정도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서울에서 뭐 예를 들어서 튤립을 못 보고 지나갔다. 그리고 이곳으로 찾아오시면 됩니다.
여기는 무슨 공간인가요?
여기는 이제 수목원에 한옥이 되게 많이 있어요. 설립자가 한옥에 관심이 많았고, 이 지역의 건물 형태가 우리나라 한옥의 건물 형태가 좀 독특하다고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그거를 좀 현대식으로 해서 많이 지어놨어요. 예전에는 뭐 연구하러 오시는 분들이 묵거나 직원들이 묵는 곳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게스트하우스로 다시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되게 좋아요. 조금 비싸요. 1박에 2박 같은 경우는 한 3, 40만 원 정도.
몇 명이 묵을 수 있나요?
집합금지만 없으면은 방이 한 3개는 되니까 10명? 8명? 10명까지도 이용할 수 있어요.
저 나무는 무슨 나무인가요?
이 앞에 있는 거요?
네.
이거 배롱나무. 이게 배롱나무가 집 앞에 있어서 이 집 이름이 배롱나무 집이에요. 바로 만든 정원인데 2년 전에 비비추라는 식물을 대상으로 한, 이제 해외에서는 호스타라고 부르는 식물들을 수집해서 호스타 정원을 만들었어요. 그걸 올해 추가적으로 더 확장을 했고, 지금 이렇게 있는 이게 비비추 종류들인데 다 다른 종류들로 심겨져 있습니다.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호스타 종류가 수집돼 있을 거예요. 얘네들은 그늘에서 되게 잘 자라는 애들이라서 음지식물 소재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.
이 이름표로 얘네가 <clears throat> 몇 년도에 몇 번째로 들어왔고 또 이 번호를 가지고 저희 시스템상에 언제 여기로 옮겨 심었고 또 여기서 어디로 옮겨졌는지 다 기록이 됩니다. 이게 수목원과 공원의 제일 큰 차이점이에요. 이 식물이 이력 관리가 된다는 게.
그러면 총 몇 종의 호스타가 지금 식재되어 있는 건가요?
정확히 확인은 해봐야겠지만 200종이 넘게 지금 식재된 걸로 알고 있고,
지금 이거 다 따로따로 심은, 그러니까 넓게 심은 이유는 뭔가요?
얘네들이 지금 이게 다 자란 상태가 아니고 충분히 그 주변으로도 퍼질 공간을 마련해 주기도 하고, 지금 얘네가 주인공이 되는 정원이지만 이 안에는 다른 구근식물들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최대한 얘네들이 자랄 것과 또 다른 식물이 올라올 공간들을 생각해서 저희는 좀 넓게 넓게 심는 편입니다.
아, 어.
정원이라고 해서 호스타만 있는 거는 좀 지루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외적으로도 많이 볼 수 있는 만병초 종류나 또 단풍나무 종류들을 중층으로 깔아주고, 또 <clears throat> 헐떡이풀이나 이런 꽃이 이쁜 식물들도 같이 믹스를 해서 식재를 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루미온에서 많이 보던.
호스타들도 이제 뭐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거는 한 5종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, 식물이 생육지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렇게 작게 크는 유형도 있고 엄청 대엽종으로 밀도가 크게 대형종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어서 또 이 호스타란 식물만 가지고도 되게 여러 가지로 연출을 많이 할 수 있어요.
어,
여기는 이제 한 2년 정도 자리를 잡은 거고 저쪽은 오래 한 거라서 이쪽 아래쪽 부분에 이쪽만 봐도 밀도 차이가 이게 3년째일 때 그리고 2년째 그 차이가 심해. 고사리도 요즘에 저렇게 무늬 들어간 게 많아가지고 느낌이 아주 달라서 저도 많이 애용하는 것.
아,
청벚꽃으로 굉장히 유명한 개심사에서 수집해온 식물이고 씨앗부터 길러서 현재 이 자리에서 자라고 있습니다.
몇 년째 길러줘서 저렇게 커진 건가요?
그거는 이제 저기 그 번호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.
아,
벚나무 아니네. <laughs> 착각했어. 우폰이라는데 40년 됐어. 이름을 여기서 붙였나?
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.
청벚꽃 맞는데? 개심사 창건시 기록물이네.